네, 안녕하세요. 뭉티비의 뭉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 월드오브워크래프트, 줄여서 와우의 두 번째 피규어 리뷰 시간인데요. 보시다시피 크기부터 장난이 아닙니다. 바로 타우렌 족장 피규어 리뷰입니다. 먼저 피규어 자체를 만져가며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피규어 자체가 매우 무겁습니다. 앞서 말했듯 크기도 꽤 큰 편이고요. 저는 주로 이제 육 인치, 칠 인치 크기의 피규어를 수집합니다. 네, 이 정도면은 한 팔 인치, 제 기준에서는 큰 편이네요. 이 손에 굳게 쥐어진 도끼창을 탈착할 수 있는데요. 이 도끼창도 상당히 긴 편입니다. 타우렌 족장들이 항상 애용하는 무기라 볼 수 있죠. 이건 이렇게 실제 사이즈 무기로 사용해도 별 위화감이 없을 정도네요. 이렇게 뚝배기, 뚝배기 이렇게 해도 네, 파괴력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타우렌 족장은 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보다 워크래프트 쓰리에 나오는 모습이 더욱 알려져 있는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큰 도끼창과 이제 등 뒤에 이렇게 토템을 메고 다니는 모습이 익숙합니다. 이 제품에서는 구현이 따로 안 된 듯합니다. 코를 자세히 보시면 실제 철 재질로 콧뚜레 장식을 해놓은 걸 보실 수 있고요. 수염 또한 곱게 따놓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슴에 달린 뼈다귀 방어구가 이제 인상적이고요. 발굽 또한 육중하게 재현이 되었습니다. 옆모습을 봤을 때 타우렌 뿔 하나가 잘린 설정을 보실 수 있고요. 가까이서 보셨을 땐 누런 타우렌의 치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깨 방어구는 전투의 흔적들을 묘사하여 흠집 같은 것들이 재현되었고요. 왼손을 보시면은 이렇게 손톱과 손주름까지 자세히 묘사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팔뚝에 매단 깃털 장식과 그 밑으로 손목 방어구에 자수된 것을 보니 장인 정신이 느껴집니다. 오른손에는 무기를 쥘 수 있으며 하늘색 반지가 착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무기에 감긴 붕대가 이제 때 묻은 거를 연출하였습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타우렌의 머리카락 색이 의외로 다양하게 연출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울퉁불퉁한 등 근육들도 자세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골반 옆에 메고 있는 작은 가죽 가방까지 꼼꼼함을 놓치지 않는 피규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월드오브워크래프트 타우렌 족장 피규어 리뷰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